여러분들의 드라마 몰아보기를 책임지는 정주행 시간입니다. 그냥 웃고만 있어도 묘하게 무섭고 왠지 서늘한 배우 신하균이 표정에 힘을 쫙 풀고 살랑살랑한 로코를 찍었었다는 거 기억하시나요? 네, 에스비에스 내 연애의 모든 것인데요. 혓바닥에 독서를 장착한 보수정당 의원 신하균과 진취적이고 당찬 진보정당 의원 이민정의 만남. 달달한 로맨스와 현실 정치에 대한 코믹한 풍자도 살아있는 드라마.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티비를 더 재밌게 티비픽.
오늘 정주행픽에서 소개할 작품은 에스비에스 내 연애의 모든 것. 정치색이 완전히 다른 두 남녀 국회의원들의 비밀 연애를 그린 작품으로 정치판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코믹하게 풍자하며 카타르시스를 선사하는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출연하는 티비 토론회 녹화 현장, 시민들의 질문이 이어집니다.
대한국당 김수영 의원님께 질문할게요. 판사 시절에 몇몇 진보적 판결도 내렸고 강남 좌파라는 별명까지 얻으셨었는데 근데 갑자기 보수당인 대한국당에 입당하셔서 소위 멘붕에 빠졌습니다. 신뢰되는 질문인 건 알지만 도대체 왜 대한국당에 입당하셨는지, 선배님의 이데올로기는 도대체 뭔지 궁금합니다.
이쯤에서
답변해 주죠.
난감할 수 있는 질문에도 호기롭게 반응하는 보수정당 국회의원 김수영.
강남 좌파냐고요? 우파냐고요? 왔다 갔다 팝니다.
수영의 파격적인 답변에 술렁이기 시작하는 녹화장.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 김수영 의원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한술 더 뜨는데요.
왜 대한국당에 갔냐고 그랬죠. 하는 짓들 보세요. 여당이고 야당이고 뭐가 다릅니까? 다 똑같이 한심하고 질 나쁘고 멍청하지 않습니까? 근데
내뱉는 말마다 독설인이 남자, 이번에 또 무슨 말을 하려고?
이런 정치인들 뽑은 게 누굽니까? 멍청한 국민들입니다!
동료들도 모자라 하다하다 이제는 국민들까지 싸잡아 욕하기 시작하는 일명 모두까기 인형 김수영 국회의원. 그가 언론의 주목을 받는 그 시각, 국회에서는 여당 의원들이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고심 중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진입로가 이 본회의장 정문 쪽하고 뒤편 의장실 쪽인데 이쪽으로 가는 게 제일 유리하거든. 그런데 이쪽은 야당 아들이 벌써 산성을 쌓아놓고 진을 치고 있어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를 어째해야 좋을지.
마침 그 김수영 의원의 독설이 국민이고 언론이고 다 쏠려 있지 않습니까, 대표님? 그걸 빌미로 화해를 하고 거짓 정보로 교란시킨 후 가짜 미끼를 물게 해서 거사를 이룬다, 그겁니다.
여당 측이 만약 본회의장 정문을 뚫고 들어올 경우
여당의 법안 통과를 막기 위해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야당. 이 정도 준비는 기본.
야당 연합군이 인간띠 작전으로 목숨을 걸고 막을 겁니다.
이걸로 안심할 수 없어요. 전방 후방 물샐 틈 없어야 합니다.
결의를 다지는 와중에 한 가지 소식이 도착하는데요.
뭐? 협상을 원한다고? 여당 측이?
아니, 이건 또 무슨 꼼수인 거예요?
김수영 의원의 독설 파문에 대해 책임을 지고 여당 측은 언론법 직권 상정을 미루겠다고 밝혔습니다.
갑작스럽게 협상을 제안하는 여당이 영 미심쩍은 진보정당 노민영 의원. 아니나 다를까?
대한국당이 인간들 제삼의 장소로 기습 집결한대요. 장소가 어딘지 빨리 알아보라 그러고요. 이쪽도 빨리 집결시켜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날치기 법안 통과를 시도하는 여당. 수영 역시 당으로부터 당장 집결하라는 내용의 문자를 받죠. 귀찮은 티 팍팍 내며 슬렁슬렁 회의실로 향하는 수영. 그리고 그 모습을 마침 야당 쪽 보좌관이 딱 목격하는데요. 수영 덕분에 장소를 알아낸 셈이죠.
예, 저 본청 이백사십오 호로 집결한다는 정보 입수해서 진짠가 확인 잡았는데요. 정말 지금 막 김수영 의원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페이크. 여당 국회의원들이 수영을 미끼로 던져놓고 자기들끼리만 몰래 다른 장소에 모여 하하호호하며 날치기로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 사실을 알 리가 없는 당내 왕따 김수영 의원.
뭐야?
불러놓고는 아무도 없자 그냥 나가려 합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럴 때 문이 고장나고 마는데요.
고장인가?
의도치 않게 회의실에 홀로 갇힌 수영. 밖에서는 야당 의원들이 날치기 법안 통과를 막기 위해 몰려왔습니다. 수영은 밖에 소란이 몹시 당황스러운데요. 아무리 해도 문이 열리지 않자 무기를 꺼내든 당찬 여자 민영.
다들 비키세요! 비키세요!
한 번 더 힘을 내보는데 그 순간 탁 하고 열린 문. 기쁨도 잠시, 밖에선 돌격을 준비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한 대 제대로 얻어맞은 수영. 문이 아니라 사람을 때렸다는 사실에 민영도 화들짝 놀라는데요. 음, 뭐야? 나 몰라.
맥박이 빠른 것 같은데 동공반사는 어땠어요?
곧장 병원으로 옮겨진 수영. 그의 현재 상태는 어떨까요?
드물게 경막하 출혈이나 뇌좌상 등이 나타나기도 한다는데 의심 안 됩니까?
심각한 수영과 달리 의사는 평온합니다.
자세한 건 씨티를 찍어봐야 알겠지만 외견상 볼 땐 별다른 이상 징후가 없으시다고요. 뇌진탕에 흔히 나타나는 의식 소실조차 없다니까요.
아무 이상도 없으면서 이때다 싶어 환자 코스프레하며 병원에서 한가하게 휴가를 보내는 수영. 수발드는 보좌관만 고생할 뿐인데요.
에헤이, 흘렸잖아. 티슈. 아, 예. 아, 근데 형 정말 환자처럼 보이네. 대외적으로는 환자 맞아. 물. 아, 지금 일부러 나 괴롭히는 거 맞죠? 어. 아, 나 괴롭히면 기분이 좀 나아져요? 어, 나아져. 왜요? 글쎄, 왜일까?
그때 수영의 보좌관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여보세요?
노민영 의원님이요?
다름이 아니라 솔직하게 김수영 의원님 현 상태가 어떠신지 해서.
사실 저희 의원님 상태가 너무 좋지 않으셔서요. 어! 의원님! 의, 의원님 정신 차리세요! 저 간호사! 간호사! 박 간호사! 새 간호사! 간호사! 간호사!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뺨치는 명연기에 깜빡 속아 넘어간 민영.
뭐야, 진짜야?
수영이 걱정된 민영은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하기 위해 그가 입원한 병원으로 찾아오는데요. 그 시각 나이롱 환자 수영은 외출을 감행합니다. 아무도 없지. 가볼까? 그러나 예상치 못한 복병이 눈앞에 딱 나타나죠. 어? 금방 굉장히 익숙한 남자를 봤는데? 이 쎄한 느낌은 뭐지?
저기요, 혹시...
아, 큰일 났다. 무조건 도망가야 해.
저 아저씨, 얼굴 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기자들까지 복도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어, 당신 맞죠? 당신 김수영 의원님 맞죠? 어?
내가 놓치나 봐라! 달리기엔 소질이 없는지라 결국 얼마 못 가 잡히고만 수영.
이게 무슨 짓입니까?
그럼 그쪽이야말로 다 죽어가신다더니요?
그러다 회생한 겁니다.
와, 기적이 일어난 거네요. 내가 지금 기적을 목격하고 있는 거네요. 그죠?
비꼬지 마세요.
네, 안 비꼴 테니까 가시죠.
어딜 가자는 겁니까?
기자님들 만나러요. 만천하에 까발려야죠, 댁 사기행각.
아, 근데 전 선약이 있어서.
절대 못 가지.
어딜?
못 비켜요?
못 비켜요.
그럼 내가 비키지.
이리 가봐도 막히고 저리 가봐도 막힙니다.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요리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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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조리.
이 사람이 진짜 안 가요?
뭐, 안 나?
멱살잡이하다 결국 우두둑 상의 탈의까지 이어진 그 순간 격한 실랑이 끝에 발을 헛디딘 민영이 뒤로 젖혀지며 계단 아래로 떨어질 뻔하자. 그래도 최소한의 매너는 있는 남자 수영이 그녀를 냅다 낚아챕니다. 그러나 또다시 돌발 사태 발생. 가슴팍에 뽀뽀 쭈악. 과연 둘의 인연은 어떻게 이어질까요? 달달한 정치 로코 드라마 에스비에스 내 연애의 모든 것, 지금 Btv에서 정주행하세요.
오늘 보여드린 케이비에스 안녕 나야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투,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 에스비에스 내 연애의 모든 것은요. 지상파 월정액에 가입하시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제한 시청 가능하니까 이용해보시면 좋겠죠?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즐거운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